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번에는 개띠분들입니다. 2023년 개띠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띠와 도움이 되지 않는 띠, 어떤 띠가 있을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띠분들 이제 주목하세요.
네, 주목.
주목하시는데 이제 임술생이라고 하는데 이제 40대 초반 되신 분들 이제 애구는 다 건너왔고 내년부터 개띠분들은 사업의 용기가 좀 들어오세요.
네. 네.
그래서 사업을 하실 땐 누구와 하느냐?
네.
일단 좋은 띠부터 사업의 궁합 파트너 잘 맞는 띠, 띠동갑 아니면 동갑내기.
네. 음.
개는 개끼리 만나자.
음.
<laughs> 예쁜 멍멍이와 멍멍이끼리 만나서 사업을 도모하고 사업을 하자.
네. 음.
같은 띠끼리도 상당히 괜찮아요. 왜?
음.
성향이 비슷하니까.
네.
다만 이제 정말로 사업을 하실 분들은 저 친구하고 같이 동업할 건데 그러면 오세요. 누구 찾아? 지수아 찾아서. 그러면 얼굴 딱 보면 이분은 얼굴에 빛이 나고 광이나 후광도 있어. 너는 앞으로 돈복이 있겠다. 그러니까 별로 없는 사람이 투자를 해. 근데 이 빛이 나는 사람으로 인해서 일어나 사업이.
네.
그런 운기가 좀 들어와 있는 형국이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개띠분들이 진짜 만나지 말고 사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띠는 말띠 조심하세요.
말띠. 네.
말띠 조심하고 개띠는 범띠하고 사업을 하지 말아야 돼.
어.
이유가 있어요.
왜?
자, 주목하세요. 자, 지수아 시청하시는 애동 제자 선생님들 주목.
네. 주목.
대부분 사주풀이로 풀죠.
네.
몇 년도 몇 월 며칠 또 무슨 띠, 뭐 몇 시에 태어났어?
네.
근데 대부분 뭐라 그러냐.
네.
해묘미에 합의가 들어온다.
네.
이모수리가 합의가 들어온다.
음.
이모 뭐야?
호랑이.
오는 뭐야? 말이죠.
네.
술은 뭐야? 개죠.
네.
그래서 개띠, 말띠, 범띠는 합의가 기똥차한다고 나와.
이모수.
근데 천만의 말씀.
어.
너무 세기 때문에 셋이나 둘이 만나서 부딪히면 이게 깨지고 박살이 나야 돼.
네. 네.
왜? 각자 세잖아.
네.
호랑이도 세지.
음.
말도 세지.
네.
그 다음에 개도 세지.
네.
개는 죽을 때까지 덤비죠.
음.
지금 목숨 숨통 끊어질 때까지 덤비는 게 강아지란 말이야.
네.
개들의 습성.
네.
근데 호랑이하고 만나면 어때요? 호랑이한테 덤비면 그냥 한 입에 그냥 앙 먹어버리죠.
그쵸.
절대 만나지 말아야죠. 사업도 하지 말아야죠.
어. 네.
예를 들어서 범띠가 추진을 막 하는데 이 개가 야 이거 아니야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이걸로 가다가 어떻게 돼? 사람들끼리 깨지고 인연이 끊어져야 돼. 임오술이 합의가 든다라는 얘기는 그거는 그 사주 같은 거에서 푸는 건데 지수아는 어때요? 얼굴 보고 점을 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을 하실 때는 개띠분들 특히 범띠 조심하세요.
음.
올해는 범하고 사업을 했다. 개하고 내가 잡혀 먹든가 어떤 그 관제구설을 타가지고 관제수도 있어야 되고 이런 형국이거든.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띠분은 어때? 개띠와 개띠끼리, 동갑내끼리, 아니면 이제 뭐 선배가 됐든 후배가 됐든 개는 개하고 만나는 게 좋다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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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질문 한번 또 이게 신뢰가 될 수도 있는 질문인데 저는 이제 촬영을 하는 직업이잖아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오세요.
네. 근데 <laughs> 네.
질문 갖고 들어와봐.
이게 같은 띠끼리는 상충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네. 그래서 시청자분들 혹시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제가 좀 특이한 무당이에요.
네.
<laughs> 제가 이제 일반적인 이제 저는 제자한테도 그래요.
네.
제 이제 그 밑에 이제 제자, 직속 제자들한테 한 번은 물어봐요. 스승님, 그래서 같은 띠와 띠끼리는 충이다. 이거. 그래서 저는 뭔 멍멍 소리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네, 그렇죠. 네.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이제 보통 이제 스승이나 선생님들한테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 틀리는 거고, 그거는 그냥 교과서 같은 얘기다.
어, 음, 그쵸.
같은 띠끼리 똑같은 개띠와 똑같은 닭띠와 똑같은 말띠와 뭐 같은 띠끼리 사업해 갖고 대박 나는 사람들 많습니다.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거기서 꼭 동갑내기는 절대 하지 마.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그렇진 않아요.
음,
사람의 운기가 있고 눈, 코, 입 생긴 게 다 틀리고 어떤 사람에 있어서 상관, 중관, 하관 쪽에 빛이 나느냐 후광이 비치느냐, 이게 문제죠.
네. 음.
같은 띠끼리 충. 글쎄 지수한테는 question mark네.
개띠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셔서 한번 올 한 해 내가 만나야 될 사람과 만나야 되지 말아야 될 사람.
아, 저 여기서 잠깐 꿀팁 하나 들어갈게요.
네.
자, 개띠분들 주목하세요.
주목해주세요.
50대 개띠와 70대 되신 개띠분들은 특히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갑상선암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네. 네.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암 쪽으로 검사를 꼭 맡으셔야 되고, 남성분들의 개띠분들은 어떤 걸 조심하느냐, 심근경색, 그 다음에 뇌혈관 쪽, 이쪽으로 빨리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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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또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사업하시는 분들 대박들 나세요. 수고하셨습니다.